말라기서 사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에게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유의 광산을 발하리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뛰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료하기 원하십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모든 사도들이 아픈 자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한 즉 그들에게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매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솔로몬 행각에 모였더라. 사도행전은 능력 행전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베드로나 바울만 사람들을 치료하고 죽은 다비다를 일으켜 세운 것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아픈 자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한 즉 나으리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실 때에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우리들에게 이러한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목사나 특정 은사받은 자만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을 구할 때에 예수님의 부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는 흔히 보통 어, 주님의 지상 명령이라고 할 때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승천하실 때에 우리에게 남겨주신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너희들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우리는 이것이 주님의 지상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다른 복음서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에 보면 너희들이 이렇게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너희들에게 먼저 하늘의 권세를 줄 것인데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믿는 자들에게 새 방언을 말하며 뱀과 전갈을 잡으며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당하지 않고 아픈 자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한 즉 나으리라. 그런즉 너희는 이 능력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라. 이 성을 떠나지 마라. 누가복음 맨 마지막 장에 똑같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능력을 받기 위해서 이 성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그랬을 때 그때 부활 승천한 그것을 본 무리들이 성전에 모여서 날마다 예배를 드렸더라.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는 이러한 능력을 받기 위해서 날마다 예배드리고 기도를 할 때 이러한 하늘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이 능력을 받고 나서 비로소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주님의 지상 명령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오순절 다락방에서 백이십 문도가 기도하면서 불의 혈에 갈라짐 같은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 성령은 신약의 오순절 다락방에 임했던 그 성령은 구약에 있었던 그 성령님과 사역적인 면에서 다소 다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케 하시고 우리의 병이 낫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또 하나의 예수님의 지상 명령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마지막 부활하시면서 승천하셨을 때 우리에게 주셨던 권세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고 예수 이름을 증거 전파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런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권세를 그저 특정 목사님이나 사역자나 은사받은 자만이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기가 쉽고 사실은 그렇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의 역할을 능력 있게 감당한 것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살펴보면 사도행전은 능력행전이라고 할 만큼 수많은 사람들과 평신도들과 또 사도들이 능력을 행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하늘의 권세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어, 아픈 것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어, 성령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는 매우 기쁜 문자를 받았습니다. 무엇이라고 그러냐면 그분이 어, 지방에 계신 어, 노인분이시고 그런데 어, 목사님 치유 실시간 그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어저께 허리가 움직이지 못할 만큼 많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어, 함께 기도하면서 지금 허리 통증이 많이 나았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오셨습니다. 어, 수많은 사람들이 어, 여러 가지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늘은 기도 제목이 무엇보다도 대장암으로 십이 회차 어, 암, 항암 어, 주사를 맞으신 분이 계신데 이제 이 십이 회차까지 항암 주사만 다 잘 맞으면 되겠다 생각을 했더니 오히려 그 항암약의 독 부작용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이 항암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암세포만 죽이는 게 아니라 건강한 세포까지도 죽이, 죽이기 때문에 그 탈진 상태로 됩니다. 그래서 면역체계가 급속도로 떨어지고 그 외에 다른 부작용이 많이 생깁니다. 탈모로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이분이 십이 차까지 맞았는데 어, 손발의 감각이 없어져서 지금 기도 부탁이 급히 왔습니다. 또 요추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통증은 완화되었지만 기도합니다. 어, 당뇨로 인해서 많이 고생하고 당뇨 합병증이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다리도 어떨 때는 다 잘라내기도 하고 뭐 팔 다리 저려서 오십 경까지 오기도 합니다. 당뇨는 당뇨 자체도 무섭지만 합병증도 굉장히 더 무섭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당뇨 합병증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이십일 세기의 흑사병과 같이 고혈압, 당뇨, 암 기본적으로 누구나 다 하나씩 갖고 삽니다. 그것을 거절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갱년기 장애, 우울증, 무기력증, 만성 피곤, 어, 노화 이러한 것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받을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한 몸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새부대가 될지어다. 여러분을 위해 지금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고혈압, 당뇨암은 치료받게 하옵소서. 손톱 갈라지고 손톱에 염증이 있는 것 치료하여 주옵소서. 발가락 휘는 것, 발가락 염증, 무릎 뼈 관절, 연골 상하는 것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리 권사님 대장암, 항암 치료 잘 받고 견디게 하시고 하루속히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뼈, 관절, 다리, 발가락, 손가락 휘는 것 이 시간에 즉각적으로 치료받을지어다. 귀 이명 예수님 이름으로 치료받기 원합니다. 머리칼도 많이 나기 원합니다. 얼굴 기미 치료받게 하옵소서. 산부인과적 병으로 인하여 기도 부탁이 왔습니다. 믿음으로 기도, 믿음의 선포를 합니다. 예수님 이 시간에 즉각적으로 산부인과적 병으로 인하여 여성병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눈도 좋아지게 하시고 백내장, 녹내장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어, 심장병, 간, 간경화, 변비, 대장암, 만성, 어, 무기력증, 과식증, 폭식증 이 시간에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몸 안에 있는 음, 내장지방 예수님 이름으로 녹아내릴지어다. 체중 조절, 너무 마르거나 너무 비대한 것, 몸 안에 있는 쓸데없는 독과 지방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녹아내릴지어다. 밤에 야식하면 하는 병, 밤에 먹지 않으면 잠을 못 자는 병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다리 관절, 무릎이 다리가 휘고 허리 골반 틀어진 것 이 시간에 즉각적으로 치료받을지어다.
하나님, 우리의 눈이 좋아지게 하시고 어, 우리의 귀가 좋아지게 하옵소서. 보청기 낀 분들 이 시간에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각종 질병으로 시달리고 각종 힘든 것으로 우울증으로 시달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 시간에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건강한 몸을 주옵소서. 새부대가 될지어다. 이 시간에 치료받을지어다. 당뇨 치료받게 하옵소서. 약을 끊게 하옵소서. 고혈압 약을 평생 복용하는 거 예수님 치료받게 하옵소서. 성중독, 음란물 중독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배우자 이외에 좋지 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 주의 종들, 하나님의 성도들, 배우자 이외에 좋지 않은 관계들 예수님 이름으로 정리될지어다. 정리되게 하옵소서. 나쁜 성습관 정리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유전병, 간질, 간질 치료하여 주옵소서. 뇌종양, 유방암 이 시간에 치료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요추, 요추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우리 목사님들 당뇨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모님 당뇨 끊어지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에게 의약품이 들어가게 하옵소서. 병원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에게 건강 허락하여 주옵소서. 선교지마다 병원이 세워질지어다. 하나님, 우리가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마귀의 밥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무기력증, 뼈 아픈 거 치료받을지어다. 치료받게 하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에게 공의로운 여호와의 해가 떠올라서 치료의 광산을 발하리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뛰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치료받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십자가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동일한 말씀으로 이 시간에 선포합니다. 각종 질병들 끊어져라. 예수님 끊어지게 하옵소서. 치료받게 하옵소서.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말씀을 주장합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나음을 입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에게 질병을 주는 죄, 질병을 주는 악한 귀신들, 질병을 주는 모든 유전병, 나쁜 식습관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죄 때문에 병이 걸렸습니까? 주여, 이 시간에 죄를 끊게 하옵소서. 유전병입니까? 주여, 유전자가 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우리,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분간 우리에게 가시와 같은 질병을 주셨습니까? 주여, 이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발견하여 하루속히 이 아픔의 고난이 끊어지게 하옵소서. 골수암 치료받을지어다. 하나님, 우리 날마다 새벽 예배 오는 청년 어머니의 골수암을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들의 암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걸리지 않게 하옵소서. 폐, 호흡기 질환, 축농증, 위장병, 소화 못 시키는 거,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받기 원합니다. 치료받을지어다. 귀염증 치료받을지어다. 이 오감이 망가지면요, 귀염증, 눈염증, 축농증, 목, 편도선 다 아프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뇌가 아프니까. 이 시간에 뇌의 스트레스 치료받을지어다. 우리의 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천재가 될지어다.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뇌가 천재가 되게 하옵소서. 죽은 뇌세포가 살아날지어다. 우리의 좋은 기억력을 주시고 치매는 치료받게 하옵소서. 술 중독, 각종 중독, 마약 끊어져라. 음란물 중독 끊어져라. 음식물 중독, 탄수화물, 빵, 커피 중독 끊어져라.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뇌가 천재가 되게 하옵소서. 나쁜 기억들 교정될지어다. 기쁨이 살아날지어다. 한번 듣고 보고 읽은 것은 기억나고 저장되게 하옵소서. 나쁜 기억들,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들 이 시간에 교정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성령님, 치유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의 뇌세포에 발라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뇌세포가 날로 좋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분석력, 재창조력, 재조합, 조합, 조합 능력, 창의력이 좋아지는 뇌가 될지어다. 하나님, 두려움 떠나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뇌가 항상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 강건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